제가요? <laughs> 아, 소연 씨가 하는 거 아니었어요? 잠깐만, 엔지, 엔지. 이거 이따 잘라라, 영민아. 저희 중소형 사무실 이번에 찍었으니까 이번에 중형 찍는 거 어때요?
음, 좋은 것 같아요. 중형 어디 찍을 것 같아요?
아, 팔십팔 평이면 중형이니까, 팔십팔 평이면 중형이니까, 아, 괜찮아요.
어, 저희 마이크 아니에요?
소리가 다 들리더라고요. 팔십팔 평이면 중형이니까, 세화? 세화?
음,
세화? 그럼 오늘은 세화로 가겠습니다.
조심해요.
롯데아울렛이 바로 앞에 있고 저희는 너무 위험해요, 지금.
<laughs> 조심해요.
우리 너무 위험함. <laughs> 아, 아 여기는 밀고 도로 당겨져 있는 밀창문입니다.
미세요.
저희 어느 호실 볼 거죠?
저희 지금 이백이 호를 볼 겁니다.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
저 방금 이거 눌렀어요. 어떻게 됐어요?
이유. 저희 지금 세화 이백이 호에 가고 있는데요. 지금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와서 복도를 쭉 따라서 들어오시면, 오! 박스가 너무 많아. 보시면은 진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죠. <laughs>
입실하시게 되면 다 치워주실 거죠?
음, 네, 맞아요. 음, 지금 보시게 되면은 위에가 노출 천장이고요. 천정형 냉난방기가 다 설치되어 있고 지금 내부에 총 네 개가 들어있네요. 그래서 따뜻한가?
안 해?
<laughs> 오늘 날씨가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들어가자 했는데 여기 너무 따뜻한 거예요. <laughs>
좀 저희 손발이 쿵쿵 얼 뻔했죠.
진짜
탱구처럼.
시려워. 발이 시려워. <laughs> 보시면 지금 내부 평수가 팔십팔 평이거든요. 일단 구조는 정사각형의 노출 천장에 화이트톤, 모던 인테리어시고, 음, 어떤가요?
여기 조건은요?
여기 조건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삼십만 원에 그리고 관리비가 삼십오만 이천 원입니다. 지금 창문이 삼면에 다 있어서 이렇게 개방된 느낌이고요. 그리고 화이트톤이어서 조금 정돈된 느낌 원하시는 분들? 그리고
한 다른 사무실에 비해 되게 큰 것 같아요.
네네, 맞아요. 되게 큼직큼직하게 많이 있어서 되게 장점으로 사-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걸어서 일 분.
띵. 니니.
니니?
뛰어내리면 삼십 초.
<laughs> 맨날 뛰어내.
뛰어내리면 진짜 삼십 초 거리에 있어요.
네, 맞아요. 이 창문 열고 뛰어내리면 삼십 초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.
음, 음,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.
<laughs>
그리고 좀 무드 있게, 아, 난 감성 있는 사람이다 하시면은 여기 유수지를 건너는 저 다리를 이렇게 해서 무드를 느끼면서 걸어갈 수 있어요. 보시면 여기 세화 이 층의 층고는 삼 점 영일오 미터래요.
진짜 집 같다.
혼자서 한 칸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잖아요.
맞아요.
여성 직원 많은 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
잘 해두셨다. 밖에는 이렇게 약간 그레이톤과 우드톤이 섞인?
콘크리트.
맞아요. 어, 맞다. 으.
온다.
지금 여기 장점으로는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지하 주차장이 이렇게 넓습니다. <laughs> 진짜 저 싱크홀에 빠진 줄 알았거든요. 여러분 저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저기
<laughs> 착용을 헤매고 왔잖아요, 저희.
저 진짜, 진짜 땅 꺼지는 줄 알았어요.
어, 아, 너무 놀랐네. 진짜 깜짝 놀랐네. 지정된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.
네. 주차 자리가 있나 봐요. 그래서 세화에서 사용하는 이렇게 세화 적혀 있습니다.
한 사무실당 한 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.
음.
나는 세화야, 귀여운 세화야.
화야.
음.
오늘 도서출판 세화의 중형 사무실을 투어하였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?
음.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사실 공용 화장실 그렇게 칸마다 세면도 있고 화장실 같이 있는데 없잖아요.
맞아요.
그런 점에서 되게 독특하다고 느꼈고, 일단 준공 연도가 얼마 안 된 신축이라는 점, 그리고 내부에 최신 에어컨 네 대가 그냥 천장에 설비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메리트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아무래도.
다음화에서는 저희가 주거형 사무실의 엄마 마음 사옥을 소개할 예정이니까 꼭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그러면 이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은
키움파트너스의 연희 <laughs> 비니를 찾아주세요.
니니! 키움파, 키움 파트너스로 연락주세요.
이러면 <laughs> 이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은 <laughs> 키움파트너스
<laughs> 니니! 민진! 제가 했잖아요. 파트너스로 연락주세요. 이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은
키움파트너스로 연락주세요.
그럼 지금까지 니니였습니다.
연희 안녕.
안녕.